피카츄 선생님, 범위가 너무 넓어서 외워도 끝이 없어서 시험 보러 가도 될지 다들 걱정. 그죠? 너무 범위가 많으니까 저도 외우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. 제가 시험 볼 때 그게 있었어요. 임용시험 볼 때 뜨개질이 나온다는 거예요. 그런 얘기가 소문이 좀 돌았어요. 뜨개질. 그 대바늘 뜨기잖아요. 대바늘 뜨기가 실과에서 나온다고 그런 소문이 좀 돌았었어요. 근데 제가 코바늘은 할 줄은 아는데 대바늘을 할 줄을 몰라요. 제가 엄마한테 코바늘을 배웠거든요. 그 실과 교수님한테 배웠는데 몸 하나도 몰라가지고 뭔 말인지 몰라서. 근데 이제 대바늘을 내가 엄마한테 배웠어. 엄마한테 배웠는데 배워도 모르겠는 거야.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대바늘 가르치는 애들 교수학습용 동영상이 있었어요. 그때 당시에 제가 기간제 할 때. 그래가지고 그 동영상을 진짜 100번을 봤어. 시험 보기 전에. 그래서 그 동영상에서 설명을 해주는 거를 다 적고 어떻게 하는지 보고 뭐 이거를 뭐 넘기고 뭐 기둥을 뭐 만들고 코를 뭐 넘기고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를 하더라고. 근데 결국엔 이해를 못하고. 그래서 결국에는 뭐 나가리 됐지. 외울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. 그런 거는. 기술적으로 내가 할 수가 없으니까. 그런 것들을 되게 힘들었어요. 그리고 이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실과 역시 실과야. 실과에 전기회로 해석하는 문제가 있어요. 선생님들 아실런지 모르겠는데 전기회로 1로 스위치, 2로 스위치, 3로 스위치가 있어. 이게 대학교 공대 다니는 애들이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있었어. 지도서에. 그 내용이. 그리고 어떻게 해? 그 내용을 찾아다가 <laughs> 또 공부를 하는 거야. 1로 스위치, 2로 스위치, 3로 스위치도 뭔지 모르겠는데 회로도 자체도 해석이 안 돼요. 기술과정 이런 거 할 때 잘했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 어렵다. 그런 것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외우는 것만으로 안 돼. 그러니까 초등 선생님들 아마 좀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. 특히 막 음악 같은 거, 음악 교육, 음악을 글로 배우고 있잖아. 우리. 미술도 <laughs> 그림도 글로 배우고 있잖아요. 말도 안 되는 거지 이게 진짜. 근데 진짜 어떻게든 또 다 봐요. 시험은 또 그렇게 다 맞고. 자, 혜연 선생님도 말씀하신 문제 풀면서도 원래는 배경 지식으로 답을 적는 건지 맞아. 임용 공부를 해서 적는 건지 모른다니까. 진짜 모르겠다니까. 내가 이거를 임용 공부를 해서 알고 있는 건지 그 기본적인 배경 지식으로 알고 있는 걸 적는 건지 그걸 진짜 모르겠어요. 혜윤 선생님 막 대바늘 뜨기, 코바늘 뜨기 이해가 전혀 안 가서 그림 손가락 모양을 외웠던 <laughs> 기억이 납니다. 그러니까 너무 어렵잖아요. 피카츄 선생님도 학부생 때 배운 약리학 미생물학으로 답쓰고 할 말. 그러니까 이게 어렵다니까. 특히 중등 선생님들은 전공과 시험 보면 더 그러세요. 세미 선생님이 본인들도 어렵다고 생각했는지 얼마 전부터 실과에서 회로도를 아예 빼버렸어요. 그래, 빼야 돼. <laughs> 진짜 회로도가 웬 말이야 정말. 진짜 다행이다. 아우 진짜 다행이다. 회로도는 너무 어려워. 그때 우리 전류량 계산하는 것도 있었어. 전력량, 전류량, 전압 이거 계산하는 거 있잖아요, 선생님들. 그게 과학에 나와요. 병렬회로, <laughs> 직렬회로 있잖아. 아우, 나 과학 가르친 지 오래돼가지고. 거기서 그 전류량, 전력량 계산하는 게 나오거든요. 그걸 우리는 과학에도 있었어요. 근데 그게 실과에도 있는 거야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실과에 있는 회로도는 너무 붙어있는 게 많아. 이 회로 안에 그냥 간단하게 건전지, 뭐 저항, 요 전구 정도가 아니라 뭐 스위치도 있고 뭐 이것저것 많아요. 그러니까는 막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지금 막 납니다. 갑자기 막 갑자기 지옥 같은 임용의 기억이 막 되살아나고 있어.